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지금까지 우리가 어, 본 옛 언약과 새 언약의 비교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최종적으로 뭘 받았냐 할 수 있냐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꾸게 합니다. 그 꿈에 큰 신상이 하나 나타났는데 이 신상이 마지막에 사람의 손으로 떼지 아니한 돌이 와서 그 발을 부셔뜨리자 신상이 전체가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 돌이 큰 어 뭡니까 태산을 이루고 땅에 가득합니다. 세상의 나라를 깨뜨려버린 돌의 나라, 예수님의 모퉁이 돌의 나라를 얘기합니다. 그를 가리켜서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나라를 쳐부수고 영원히 서는 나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칠 장 십사 절에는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인자에게 말이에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나라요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멸망하지 않고 쇠하지 않고 약해지지 않은 나라, 흔들리지 않는 나라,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우리가 받았다 그랬습니다. 받은 겁니다. 내가 취한 것이 아니고 만든 것이 아니고 내가 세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 나라를 세우시고 그냥 그 나라를 우리에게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받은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야고보 이 장 오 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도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세로부터 예비한 나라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주셨고 우리는 받은 자입니다. 하늘을 진동시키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세상을 흔드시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가 은혜이지만 오늘 말씀은 더하여 은혜를 받자 그럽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무슨 수로 뭐랄까요? 그 나라의 백성으로 계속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나라를 나라 되게 받고 나라를 나라 되게 우리가 뭐랄까요? 우리 힘으로 유지 보존하는 건 아니지만 표현컨대 그 나라의 백성으로 나라는 나라답고 나는 그 나라의 백성은 백성답게 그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나라 자체는 주셨는데 어떻게 그 나라 안에서 우리가 그 나라 백성으로 살겠냐는 거예요. 그건 역시도 우리를 구원하셨고 지금 구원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구원하실 분 것처럼 그 나라를 주셨고 지금도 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주실 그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히브리서에 본 게 뭡니까? 너희가 왜 은혜 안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하느냐? 뒤로 가려고 하느냐 그러죠. 요한복음에 뭐라 그러냐면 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 그랬어요. 은혜 위에 은혜를 계속 더해가야 신앙생활이 유지되고 흔들리지 않는 나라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것이지, 은혜를 단회적으로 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 받는 겁니다. 믿음은 계속 가는 거라 그랬는데요. 계속 주어지는 은혜 안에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계속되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나라 백성으로 산다 그랬죠. 그 나라 백성은 어떻게 하냐? 오늘 십, 아, 이십팔 절 후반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긴다 그랬습니다. 이 나라 백성은 지루하지 않고 힘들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사람을 위하여 노래를 부르는 것은 때로 낙심케 하고 마음의 기운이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은 계속하여 샘솟는 기쁨과 즐거움 속에 사람을 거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절대로 이 일은 불가능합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기 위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 백성으로서 그 나라 백성으로 사는 건 하나님을 섬기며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인데, 이 즐거움이란 하나님이 계속하여 공급하시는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사모하라. 사모하라고 우리 받자는 우리 표현으로는 받자 이렇게 됐지만 원래 원어에는 받아라 이런 말입니다. 은혜를 사모해라. 명령형입니다. 그래야 이로 말미암아 그랬죠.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연결돼서 봐보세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중간에 은혜를 받자 됐고요. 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은혜를 빼더라도 말은 돼요. 이 나라를 받았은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자. 그 안에 뭐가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고요? 은혜가 있어야 된다. 은혜가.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섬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이 하나님 무서워하는 줄 알죠? 무서워할 줄 알죠? 은혜 없는 사람은 하나님 무서워할 줄 모릅니다. 시편과 로마서에 말씀하기를 그 눈에 하나님이 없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그 눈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분명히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은혜를 받은 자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진짜 하나님을 모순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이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요 근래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지만 탕자가 아버지 앞에 돌아갑니다. 이제는 예전에 그런 못된 아들이 아니라 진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아들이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 앞에 돌아오는 탕자의 마음은 심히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고백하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나이다 그랬어요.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 그 두려움과 함께 이 시간 나 같은 죄인을 정말 기쁘시게 여겨주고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는 이는 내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이거든요. 은혜를 받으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가능한 겁니다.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긴다 그랬습니다. 예배자인 나 자신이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야 이 섬긴다는 게 예배 아니겠습니까? 기도 아니겠습니까? 찬송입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가 되어야 되냐면 경건할 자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욥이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여호와께 대답하리이까? 이사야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인으로서 여호와를 배웠음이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서에는 반대로 뭐라 하냐면요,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뭐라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니 정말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면 오히려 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나 욥은 하나님 앞에 정말 두려움으로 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도 받아주시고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숯불로 이렇게 입을 찢어 거룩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서 담대히 성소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먼저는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보면요, 값싸고 경외심이 없는 예배, 뭔가 아무렇게나 편하게만 드리는 예배, 가볍고 경박하면서 세상의 거칠애와 유행을 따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하자면 예배 아닌 예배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인가 한번 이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어떤 예배가 진짜 예배인지 오늘 우리가 판가름할 수 있는 시금석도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경건함과 두려움이 있는 예배는 진짜 예배입니다. 아무리 예배 장소가 초라하고 사람들이 세상적으로는 높은 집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진짜 경건함과 두려움이 있는 자는 예배자입니다. 왜 새 언약 이야기를 하더니 갑자기 예배 타령이냐? 여러분, 새 언약의 우월함이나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은 정말 옛 제사, 구약의 제사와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를 비교한 이유는요, 궁극에 있어서는 예배 차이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새 언약 가운데 있지 않다면 지금 우리는 아침부터 뭐 해야 됩니까? <laughs> 목욕책에 나와가지고 소 잡아야 돼요. 이 아침부터 말이에요. 양 잡고 항상 피비린내 속에 살아야 됩니다. 손톱 사이에 피가 끼어있고 짐승의 살점이 끼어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 언약 안에 백성이 되니까 뭘만, 뭐만 가지면 되냐면, 사실 이게 어려운 것이지만 두렵고 떨림으로 동시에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돼요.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으신다고 그랬어요. 예배 의식과 방식의 변화라는 것은 이 언약의 차이가 둔 우리의 실제적인 신앙의 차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예배하시고 하나님께 부끄러워할 줄 알고 반대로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지는 않는, 정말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습니다 하고 무릎 꿇는 그런 예배, 우리 하나님이 새 언약을 준 궁극의 목적입니다. 어린 양의 노래, 홍해의 노래, 모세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것이 새 언약을 주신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성도들의 그 노래소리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예배를 받고 싶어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권면 그리고 은혜였으니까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어법 같은데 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벌받을 것이다. 이런 뭐 단서 조항도 없는데 갑자기 십이 장 마지막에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고 상당히 무서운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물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이유를 말해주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지금까지 이 새 언약, 새 언약 해놓고 막판에 가지고 소멸하는 불, 소멸하는 불은 이거 신명기에서 온 거거든요. 신명기 사 장에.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이 무서운 말씀을 왜 지금 새 언약 끄트머리에 줬냐 이 말이죠. 왜 그러냐면요, 신앙의 균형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보십시오. 이십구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 그죠? 그들에게 하나님 먼저 찾아와 주셨고, 먼저 약속하셨고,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똑같이 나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만났어요. 모든 죄인들에게 먼저 찾아와서 은혜를 베푸신 약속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과 나는 지금 관계를 맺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율법 시대로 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은혜 안에 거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은요, 그 은혜 안에 구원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다 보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때로 망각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거룩하신 분이어서 내가 아무리 죄 용서를 받았다 할지라도, 담대히 성소 앞에 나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경박하고 가벼운 예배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첫째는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부터고, 두 번째는 지나치게 하나님의 사랑에 불균형적으로 집착한 예배자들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라는 걸 망각하고 그냥 좋은 하나님, 그냥 막 그냥 좋은 것 갖다 퍼주고 용서하고 그냥 뭐든 내가 원하는 거 그냥 어린애 따둑거리듯이 말이죠. 할아버지 수염 뽑는 손자 오냐 오냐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예배가 불균형이 되고 오히려 은혜를 바꿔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율법 시대건 복음 시대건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 속성이 변함없이 동일해요. 거룩한 거룩한 하나님이고, 불같으면 불같은 하나님이고, 자비로우면 자비로운 하나님이고, 은혜를 베푸면 은혜를 베푸는 하나님이고. 구약시대는 안 봐줬습니까? 신약에도 봐줍니다. 구약시대가 무섭습니까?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맞죠? 판 그, 그 돈 거짓말하다 그 자리에서 그냥 하나님 쳐 죽여버리죠. 좋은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용서하는 하나님, 심판하는 하나님, 구약이나 신약이나 매한가지입니다. 구약에도 베드로가 아니 모세가 기도하고 다윗이 기도하고 그러니까 용서해 줍니다. 신약에도 사도들이 기도하고 성도들이 기도하면 용서해 줍니다. 그래도 참았다가 수백 년을 참았다가 멸하고 여기도 수천 년을 참았다가 주님 다시 오면 심판하고 똑같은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기분 따라 우리 환경 따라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지금 이 순간 받는 어떤 은혜, 은사의 종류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바뀝니다. 어떠어떠한 하나님, 이 앞에 어떠어떠한을 내 마음대로 붙이기 일쑤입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심판을 받는 중에도, 징계를 받는 중에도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사도 요한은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신령한 은사를 맛볼 때도 하나님은 불같은 하나님이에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에요. 이것을 균형 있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도 인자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요나서를 보면 알잖아요. 그런 하나님 만날 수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복음서에 예수님이 오병이어하고 이 문둥병자를 고쳐주시고 죽은 자를 살릴 때도 아, 감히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를 소멸할 수 있는 불같은 하나님, 이걸 같이 알고 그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아멘하고 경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 예, 우리 하나님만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물 붓듯이 부으시는 하나님, 동시에 소멸하는 분이십니다. 아더 핑크라는, <clears throat> 아더 핑크라는 영국의 목사님이 이십구 절 말씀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에게 이렇게 풀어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함의 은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의 은혜는 하나님의 정결하심과 결코 굽어질 수 없는 공의를 생각한 나머지 낙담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결하심과 굽어질 수 없는 그 반듯한 공의, 이것만 생각하다 보면은 죄인인 내가 너무 부끄럽고 낙심이 되잖아요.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께 나갈 수 있을까? 이 낙심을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가 막아주고, 사랑 때문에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고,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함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만 사로잡힌 나머지 무례하고 주제넘고 불경건하게 나가지 않도록 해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사랑 사랑하면은 때로 무례하고 불경건하고 주제넘게 하나님 앞에 그냥 너무 어, 내가 진짜 하나님 비슷하게나 되는 것처럼 함부로 말하는 경우가 있고 아무렇게나 예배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잘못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의 은혜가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은혜라 그랬어요. 은혜를 받자, 은혜를 사모하자. 어떤 은혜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받고 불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또 우리가 받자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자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쪽에서 본다면 하나님을 특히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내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 그를 사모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정말 얼굴이 뜨거워서 염치 없어서 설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싶습니다. 나는 이 두려움 자체도 사모할 수 있는, 그죠? 이런 은혜를 우리가 구해서 받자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을요, 시편의 말씀처럼 떨면서도 즐거워할 수 있고요, 오늘 말씀 두려워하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우리 신앙을 얼마나 균형 잡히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항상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죄인들아 은혜를 받아라. 용서의 은혜를 받아라. 용서의 은혜를 받았는가? 그런 다음에 이제 진짜 용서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진짜 지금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그럽니다. 모순처럼 보이지만 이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정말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고 죄사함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사함을 못 받은 자가 아니라 받았기 때문에 진짜 이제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경건함 가운데 예배하고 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 나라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정말 사모함과 두려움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균형 잡힌 예배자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명절이라서 여러 성도님들이 또 고향과 친지를 방문하러 가시기도 하고 또 오시기도 하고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오늘 말씀과 같은 예배자들로 정말 이 예배당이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또 이 말씀의 은혜가 예배하는 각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물 붓듯이 부어주시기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